저는 저의 첫 번째 공약으로 교남동에 초등학교를 신설하고 대신 중고등학교를 존치시키겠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. 먼저 교남동 초등학교 신설의 문제가 무엇이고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초등학교 신설은 아이들과 학부모뿐 아니라 종로 지역사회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. 학교를 신설하는 문제를 학생 수만으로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 아이들의 학습권과 편의, 가장 중요한 안전 등이 종합적으로 검토되어야 합니다. 현재 교남동은 초등학교가 없어서 어린이들이 삼십여 개의 학교로 흩어져서 매우 위험한 등하교를 하고 있습니다. 어린아이들이 다니는 초등학교는 집과 가까워야 합니다. 또 큰 규모의 초등학교 한 개보다 소규모의 초등학교 여러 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. 이래야 어린이들이 학습권과 안전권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교남동 초등학교 부지를 두 곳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서울자유시민대학과 서울교육청 부지입니다. 서울시가 운영하는 평생학습 공간인 서울자유시민대학은 원격 수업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반드시 이곳에 위치하지 않더라도 그 기능을 다할 수 있습니다. 서울교육청의 경우 교육청을 이전해서 두세 개 층의 공간을 활용한다면 초등학교를 다른 교육기관과 함께 한 건물에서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부지 선정을 위해서 주민 공청회를 개최하여서 여론을 적극적으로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로 주민이 원하는 교남동 초등학교 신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함께 대한민국.
황교안.